우리 사람은 참 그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많은 사상과 혹은 그 사람의 어떤 운명을 같이 하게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는 그 사람뿐만이 아니라 환경에 대해서도 영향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사람이 무엇인가 삶을 변화시키고 어떤 새로운 삶으로 이렇게 좀 도전하고 변화를 시키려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을 다시 사용하든지, 아니면 우리가 만나는 사람을 바꾸든지, 아니면 환경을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의 변화를 주게 되면 종종 우리 삶에 개인에게 영향이 옴으로 인해서 삶이 변화되어진다라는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건 또 어찌 보면 되게 많이 이렇게 우리가 상황이나 사람의 좌우를 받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환경이 되게 좋지 못하거나 어려울 때에 우리는 그 상황과 환경을 극복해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환경을 만들려고 하고 좋은 사람을 세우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정말 절대적으로 벗어날 수 있는 환경이 안 된다고 한다면, 정말 우리의 환경 속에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계속 끊임없이 몰아쳐 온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인 거죠. 그런데 오늘 요한계시록 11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의 성전을 이제 측량하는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측량하는 부분과 측량하지 않는 부분이 나오는데, 오늘 이 결론을 보자면 측량되어지는 부분은 결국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측량되지 못한 곳에는 박해와 고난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의미하는 바가 또 있지만, 우선은 먼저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시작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 뭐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성전, 특별히 하나님께서 측량하신다라는 얘기는 결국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호 안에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그러한 보호를 통해서 안전한 삶, 평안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측량의 밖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시험과 환난과 박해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단순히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성전에 측량되어진 부분과 측량되지 않은 부분을 어디까지 성전으로 봐야 될 것인가라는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결국에는 이 성전이라는 그 전체적인 그 구획을 어디까지 보냐면 측량되지 않은 부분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 11장에서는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이야기는 무엇이냐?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측량되어진 성전이든 측량되어지지 않았던 성전이든 간에 하나님의 그러한 범위 안에 우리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어떤 보호하심도 있겠지만 우리가 그 보호하심을 넘어가는 어떤 환난과 핍박도 하나님 안에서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중요한 얘기는 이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종국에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항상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를 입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환난과 고난이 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신앙의 결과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면 내적으로 영적으로 충만해질 수는 있지만 외적인 시험과 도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는 것인데요. 바로 그때에 바로 두 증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두 증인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1260일을 온전히 숫자로 따져보면 3년 반이라는 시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종국에는 이 3년 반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교회가 흔히 얘기해서 오늘 이 증인이 누구냐? 바로 믿음 가운데 서 있는 공동체, 바로 증거자들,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 교회가 당할 42달의 그 환난과 핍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이 이 믿음의 공동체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가지만 그들이 종국에는 외부적인 환난과 핍박을 받는 시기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때 우리가 이제 3절부터 주목해야 될 내용은 뭐냐? 바로 그 증인들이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가라는 거죠. 보통 우리가 고난과 환난을 당하면 우리는 꺾인다고 그러잖아요. 우리의 삶에 어떤 소망을 잃어버리고 능력을 행하지 못하고 그곳에 함몰되어져서 우리는 정말 감사 기쁨의 생활을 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의외로 반대로 오히려 환난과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되냐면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영적인 어떤 특별한 지도자, 그래서 뭐 엘리야나 모세와 같은 사람들, 더 나아가서는 교회를 상징하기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종국에는 그 시대를 거스르는 영적인 거목, 영적인 사람들, 영적인 공동체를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들이 그 환난과 고난의 시기에도 무너지지 않고 세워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단순히 그 자리를 지키고 어떠한 그들의 삶을 영위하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오히려 그들을 해하고자 하고 그들을 삼키려고 하는 자들을 어떻게 하냐면 권세 있게 권능을 가지고 예언을 통해서 그들을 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온전하게 우리 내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할 수는 있지만 우리의 외적인 시험과 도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외적인 시험과 도전 앞에서 하나님의 그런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교회는 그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가는데, 그 자리를 지켜가는 것이 단순히 명맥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오는 권능을 통해서 그 땅 안에서 그 환난과 고난 앞에 당당히 맞서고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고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을 지켜가야 되는 거예요. 그 믿음 앞에서 우리의 본병, 우리의 사명을 지켜가게 되면 종국에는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승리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어떤 상황적인 것, 우리의 어떤 환경이 우리를 함몰시키지 못합니다. 세상의 악한 기운이, 악한 사람들이, 악한 사상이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항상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그 믿음이 승리되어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음을 믿고 나아가시는 하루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7절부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 영적인 권능을 행하는 교회에게 이제 다시 한 번 더 박해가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그 교회와 공동체 사람들이 순교를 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한 얘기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권능으로, 능력으로 승리하는 교회가 있었는데, 근데 그 승리하는 교회가 종국에는 박해를 받고 순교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상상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힘이 있는데, 권능이 있는데 박해를 받습니까? 순교를 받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우리가 어떤 박해를 받거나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러한 선하신 은혜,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우리는 고난과 환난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는 무너지지 않고 승리하게 되죠. 그러나 또한 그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박해를 받고 종국에는 순교할 수밖에 없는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하나님의 어떠한 은혜를 입지 못해서 십자가를 지셨나요? 아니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던 이유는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 수난하셨고 박해를 받으셨고 순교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십자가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연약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로 그것에 참여하는 자들에게는 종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그 박해의 기간이 분명히 있지만 그 기간을 지나서 종국에는 우리가 11절에 보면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결국은 뭐예요? 다시 부활하고 승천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주권이 그 땅에 임하는 사건을 보게 됩니다. 종국에는 우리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이 여섯 번째 그 재앙, 그 나팔이 불렸을 때에 결국에는 그리스도인들의 그 믿음의 공동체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일날 우리 말씀을 전해주셨던 목사님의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이 시대가 정말 악하고 어렵습니다. 교회들이 타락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 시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아담과 하와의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정말 철저히 죄로 물들어져 있는 세상을 살아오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이 유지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무너지지 않는 믿음의 공동체, 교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능력으로 믿음의 사람들이 무너지지 않고 세워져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국에는 어떠한 환난과 박해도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종국에는 우리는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권능을 받아서 그 사명을 다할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됩니다. 또한 그 승리 속에서 박해가 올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결코 우리는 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인해서 13절 14절에 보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하나님의 종국적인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하늘을 보고 두려워하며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악한 세력도, 악한 세상의 영향력도 종국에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 것은 회개하는 모습인데, 그렇다면 이 회개하는 모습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단순히 고개를 숙이는 모습인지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러나 오늘 본문의 내용은 진정한 회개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들이 두려워해 영광을 하나님께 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철저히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 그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니까, 결국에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여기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 임재에 참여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결국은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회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지킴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권능에 참여하는 그러한 존귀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회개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에 참여하는 것이죠. 종국에는 우리가 그 권능으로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든지, 혹은 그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공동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복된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됩니다. 어떠한 삶을 살 것이냐. 그러면서 다시 한번 교회와 공동체의 모습은 어떻게 돼야 될 것인가 우리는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종국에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교회가 박해를 당해도 교회는 그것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그 능력을 행하게 됩니다. 종국 우리의 사명이 무엇일까요? 어떤 시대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정말 우리는 박해를 받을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의 삶이 되어진다면 종국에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 능력을 경험하는 삶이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능력이 권능이 있음을 우리가 증거할 수 있는 삶이 된다는 것이요. 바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사명이 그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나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믿음으로 굳건하게 우리를 자리를 지켜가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로 그 삶의 자리를 지켜갈 때에 여러분이 살아나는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나는 것이고, 여러분의 일터가 살아나는 것이고, 우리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 증인의 삶, 증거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 특별히 오늘 요한계시록 11장을 통해서 결코 믿음의 사람은 죽지 않는다, 그 믿음의 사람은 종국에는 승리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떤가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권능으로 승리하고 능력을 행하는 그런 믿음의 지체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 정말 우리의 상황 안에서 온전하게 신앙생활을 해나가도 우리에게 시험이 올 수 있고 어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흔들림 없이 그 믿음으로 세워지는 강력한 믿음의 증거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권능으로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이 없는 세상에, 많은 죄와 물든 이 땅 속에서 하나님의 그 믿음의 삶으로 세워지기를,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그 가정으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오시는 그날까지도 우리가 온전히 그 믿음을 지켜서 최후에 승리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